잖아요. 이 원인이 문해, 문해력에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이 다른 부서도 아니고 이 교육 정책을 연구 중점적인 부서라고 한다고 하면 제가 제가 여기 원장이라고 하면 그 전국의 광역 교육청과 함께 이 기초 학력에 대해서 그쪽은 어떤지 현실이 한번 같이 교류를 해봤을 것 같아요. 지금 그러면 유성재 위원님 말씀하신 것 같이 전국의 그 광역 교육청에서 파악을 했을 때 어, 기초 학력이 다 떨어지는 건가요? 아니면 충남만 지금 그런 현상이 오는 건가요? 그 정도의 정보는 갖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이게 거의 공통적인 그런 현상이라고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다른 시도 교육청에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관심 가지고 같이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어서 저희들도 공동 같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같이 소통을 하는 어떤 그 시스템이 돼 있나요?
어, 이게 이제 어, 교육부 주관 하에 어, 그거와 관련해서 어, 움직이는 그, 그 뭐 회의가 있고 아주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 어, 담당 장학사님이나 연구사님이라든지 부장님이 같이 그 자리에 가서 그런 거에 같이 이제 의논하고 의견 나누고 어쨌든 개선적인 방향 이런 것들도 하고 각 시도에서 또 잘하고 있는 그런 사례들, 그런 사례를 서로 그 얘기하면서 그런 것들이 정보 공유돼서 어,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우리 충남만의 문제가 아니고 전국의 뭐 공통적인 문제라고 한다고 한다고 하면 같이 대안을 찾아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교과서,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어쨌든 이 부분은 어, 이천이십오 년도 올 한 해는 어, 교과서로 학교별로 도입을 하든 아니면 교육 자료로 활용을 하든 이거는 학교에서 결정해야 될 문제 아니겠습니까? 올 한 해는 뭐 교과서 도입으로 법으로 정의한다 하더라도 벌써 우리 이주호 장관께서 이십오 년도에는 자율적으로 하는 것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이제 뭐 학교와 운영위원회에서 이 부분을 교과서로 도입을 하든 아니면 교육 자료로 도입을 하든지 간에 할 것 같은데, 어, 우리가 임시회 때 부서의 질의 답변할 때는 우리 충청남도 교육청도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도입에 대해서는 어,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우리 신경희 국장님께서도 팔십억 정도의 예산이 그렇게 마련돼 있다라고 말씀하셔서 어, 긍정적으로 이 디지털 교과서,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에 대해서 접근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차피 할 거라고 한다고 하면 어, 일선 학교에서 주저주저 하면 우리 도교육청 차원에서 강력하게 어쨌든 시대적인 흐름으로 봐서 이 도입해야 될 거니까 하루빨리 도입해서 하는 게 좋지 않겠냐라고 하는 정책의 방향으로 갔으면 저는 좋겠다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하실 작정이십니까?
어, 사실은 저희는 그 에이아이피지 뭐 이렇게 활용 관련해서는 어, 사실 그 본청에서 본청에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책적인 것, 정책적인 것은 이렇게 하시, 하고 저희는 이제 그, 그 선생님 역량 강화 쪽, 그 연수 부분, 활용 부분 이런 쪽의 부분에 이제 역할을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본청하고 그 협의해서 하면서 어, 되도록이면 이왕 할 거면 제대로 하는 쪽으로 그렇게 어, 갈 수 있도록 협의를 추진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티비 뉴스를 보다가 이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가 어, 준비가 학교에서 또 교육청에서 어, 잘 돼 있다 하더라도 이 속도가 문제다, 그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러면 지금 그거에 대해 관련해서는 문제가 없는 거니까 없는 겁니까? 우리 충남도 교육청은?
어, 그거는 우리 이제 본청에 우리 최종원 장학사님이 오셨거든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미래인재과 장학사 최종원입니다. 지금 무선망 관련해서는 속도, 학교 규모에 따라서 저희가 십 기가까지 증설하는 사업을 이월 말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학교 수가 백, 지금 인터넷 속도 문제는 그 백구십 면 큰 문제는 없는 걸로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그 백구십팔 개교가 해결이 금방 됩니까?
이월 말까지 그 기존에 일 기가를 쓰고 있는 걸 지금 십 기가로 지금 그 증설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 문제가 없겠네요.
네, 지금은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답변 감사합니다. 우리 의원님들 더 혹시 질문하실 거 있으십니까? 없으십니까? 그러면 그 뒤에서 배석하신 우리 임직원 뭐 부장님, 과장님, 팀장님 하실 말씀 있으시면 이 기회에 같이 대화를 해도 좋을 것 같아서 오 분 동안만 어, 나도 한 말씀이라는 코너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말씀하시라고 그러면 다 안 하실 게 뻔하니까 우리 충남에서도 홍성 출신 장광현 부장님께서 어떤 말씀이라도 좋으니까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저희 부서가 교육정보부예요. 우리 신세균 부장님 평가와 관련된 기초학력과 관련된 업무를 이렇게 맡아주셔서 그 질문이 많아서 이렇게 했는데, 저희들은 어, 충남의 어떤 정보 연수를 책임진다, 정보 교육을 책임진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오늘 원래 계획은 오후에 에, 여기 일정 이후로 저쪽 충남 소프트웨어 교육체험센터 가기로 하셨는데 좀 일정 관계상 생략이 된 것 같아요. 어, 거기에서 주 업무는 어, 선생님들 그런 정보와 관련된 연수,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관련 연수, 그다음 학생들 체험교육, 어, 학교로 우리가 저희들이 직접 찾아가는 교육과 그 소프트웨어 센터로 찾아오는 연수가 주가 이루어져 있고, 또 약간의 평생교육이라든가 고등학생들 입시 이후의 그런 교육도 약간의 맡고 있는데, 에, 저희들 가장 큰 문제는 그 직원이 지금 다섯 명이 있거든요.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는 한 칠억여 원의 예산을 가지고 원래대로 그렇게 진행을 했는데 올해 한 삼십 퍼센트 예산이 삭감됐어요. 그래서 한 사억 원대 예산인데 인력은 그대로 있습니다. 평임교사 두 명 있고, 어, 주무관 있고, 어, 연구사님 있고 한데 똑같은 시설과 똑같은 인력으로 진행을 하는데 예산이 줄면은 그만큼 학생들 수와 교원 연수의 수를 줄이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추경을 반영해서 지원해 줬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기타 저희들 이쪽 원에서 하는 그런 정보화 교육도 많이 담당하고 있는데, 예, 특히 여러 가지 제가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그쪽 센터 예산을 좀 확보해서 작년과 동일하게 이십오 년도 진행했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장님 감사합니다. 또 하실 말씀 있으신 분 계신가요? 그러면, 그러면, 네.
저기 잠시 안내 말씀 드리겠는데요.
네.
지금 이제 곧 방, 그 오 층 아이티씨 센터 방문하실 텐데 거기가 이제 저희가 국가 주요 정보통신 기반 시설로 지정된 보호구역이어서요. 저희가 이제 보안서약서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불편하시더라도 오 층 올라가시기 전에 갈색 서류철에 있는 보안서약서에 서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서명 다 끝냈습니다. 저기, 그러면은 끝내기 전에 그 우리 백승일 전산팀장님, 혹시 우리 의회에 뭐 이렇게 전산팀장님으로서 뭐 요구하고 싶은 거, 뭐 예산이 필요하시다라든지 그런 부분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예. 아니, 위원장님 비롯해서 위원님 환영하고요. 아, 이제 전담 팀장이 아니고, 예, 현재 여기가 과장으로 됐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부장님 죄송합니다. 예.
음, 사실 작년에 이렇게 이제 나름대로 이제 이 년 동안 그 전담 팀장 하면서 어, 많은 다양한 사업을 했고, 사실 제가 느낀 게 이제 전산직으로서 이제 하는 게 사실 일단 오 층에 가면 알다시피 사실, 아, 이분들이 여기서 뭘까 아마 그렇게 할 텐데 사실 홍보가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사실 적극적으로 앞으로 우리 이제 우리 이제 추인희 부장님 밑에 이제 같이 이제 협력하에 이제 여러 간부들 우리 여기 오 층에 이제 이게 이러, 이러한 곳이 있다는 것을 많이 홍보할 필요가 있고, 또 그리고 이제 의회에서 이제 요구할, 어, 같이, 예, 뭐 위원님들이 사실 제가 가장 작년에 했던 게 이제 그 노후 피씨를 이백여 대를 이렇게 저기 관내 그 불안 곳에 이렇게 기증을 했거든요. 우리 저기 그런 것을 많이 확대해가지고 만약에 우리 전산 쪽에서도 장비가 아니면 무슨 뭐 네트워크 장치나 서버 같은 게 그런 게 저, 어, 현황을 조사해가지고 기증할 곳에 있으면 적극적으로 이렇게 기증하는 걸로 이렇게 같이 의원님들과 협조하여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혹시 노후 피씨 남은 거 있나요, 지금? 아직은 없나요?
노후 피씨 참고로 작년에 그냥 싹 쓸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말씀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전, 전산운영부장 최인입니다. 어, 아까 유성재 의원님께서 학교에 예전에 시스템들이 학교 홈페이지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없고 그런 것들이 좀 아쉽다는 식으로 말씀을 하셔서 제가 그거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음.
전에는 말씀하신 대로 학교에 시스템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점점 그 사회적인 이슈도 되고, 왜냐하면 어, 폰트나 이미지 같은 것들도 하-, 잘 모르고 쓰셔가지고 그게 이제 법적으로 소송이 되기도 하고요.
음.
또 이제 선생, 새로운 선생님들이 오실 때마다 이 시스템 분야가 전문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관리에 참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부분 신규 선생님들이 발령을 받아서 오시는 분마다 그분, 그 업무를 맡기셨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분들도 전문성이 없고 그래서 관리가 잘 안 되고 그래서 해킹에 이제 많이 요소가 되고 그래서 저희가 교원 업무 경감 차원에서 시스템을 전부 다 여기로 통합을 했습니다. 이따가 그 시설을 보여드릴 텐데요. 그래서 학교에는 현재 시스템은 아무것도 없고 그냥 운영만 하고 있는 상태고 지금 도내 전 시스템을 저희가 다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비롯해서 나이스 에듀파인, 뭐 업무관리 이런 식으로 다 돼 있어서 인사, 학사, 뭐 재무, 급여 이런 모든 업무를 저희가 다 시스템을 전체 다 관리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그 시스템들을 어, 관람을 시켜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인터넷도 다 여기 그 집선이 돼 있어서 여기를 통, 통하지 않고는 학교에서 인터넷도 사용할 수가 없는 그런 형태로 구성이 돼 있어서 전체가 다 시스템이 여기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만약에 시스템이 한 시간, 뭐 한 십 분이라도 다운되면 학교 현장까지, 교육청, 도교육청은 물론이고 학교 현장까지 다 업무를 할 수 없는, 다 손을 놓고 그냥 기다릴 수밖에 없는 정도의 대규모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중요한 시스템인데 이런 시스템들이 이제 점점 노후화도 많이 되고 있고 지속적으로 예산 투자가 잘 돼야 그 교체 시기에 맞춰서 투자가 돼야 이제 안정적으로 운영 유지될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혹시 저희가 이제 그렇게 그때그때마다 이렇게 예산 요구를 하면 좀 위원님들 많은 이렇게 협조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이따가
네, 말씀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성재 의원님 관련해서 특별히 하실 말씀 없으신가요?
아니, 없습니다. 다 이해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말씀 아주 잘 들었습니다. 일장일단은 있는 것 같습니다. 말씀 들어보니까. 예, 학교 어떤 고유의 독창적인 예, 그런 창구가 없어졌다라고 하는 아쉬움도 있고, 어, 다만 이제 또 해킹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뭐 우려가 없고 뭐 그런 부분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더 듣고는 싶은데 저 뒤에 한 시간 동안 서 계신 분들이 계셔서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 층으로 이동하는 건가요?
네.
네.